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 분양을 하고 있는 박시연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감자. 지금 감자가 되게 이제 많이 나오는 철이잖아요. 음. 예, 기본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감자를 쩔 경우에는 뭐 채반으로 이용도 많이 하고, 그렇지 않으면은 스테인리스 냄비에다가 물 없이도 사용도 많이들 하시고, 스테인리스 냄비에다가 감자를 찔 경우에는 어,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끔 위에는 이제 젖은 행주를 해가지고 그렇게 해도 감자를 찌잖아요. 뭐 또 감자 찌는 방법이 여러 가지는 있습니다. 또 여기 위에다가 다시마를 이제 뭐 넣는다든지, 고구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시마를 이제 넣어 가지고 어 조금 더 이제 빨리 익게끔 만들잖아요. 지금 보시는 것은 전기밥솥이에요. 전기밥솥에다가 물은 이제 삼분의 이, 어 이제 밑에 깔릴 정도로 해가지고 바로 취사만 누르시면 이렇게 보슬보슬하니 맛있는 감자가 됩니다. 취향에 따라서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이렇게 된 상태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상태에서 음, 조금 이제 촌스러운 방법이에요. 올리고당을 넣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서 이제 음, 이제 올리브유를 넣으면은 어, 우리 위에 휴게소에서 사 먹는 그 이제 음, 감자가 되는 거고요. 저는 여기다 이제 올리고당을 넣었습니다. 올리고당을 넣고 뚜껑을 닫고 다시 한번 이렇게 이제 취사를 눌러줘요. 자, 뚜껑을 열어 보겠습니다. 지지직하는 소리가 들리죠? 이 맛있는 소리 한번 보세요. 하하하. 밑에는 완전히 우리 어릴 때 먹던 그 볶기 맛이 난답니다. 저는 이제 감자를 좋아해 가지고요. 이게 여기다가 이제 감자도 쪄 먹고 고구마, 음, 밤, 그리고 이제 우리 카스테라 있죠? 카스테라도 여기다가 기름 이제 양쪽으로 여기 이쪽 부분에다가 버터 있죠? 어, 버터 두르시가 버터나 마가린, 뭐 마가린이 없다 그러면 식용유, 뭐 우리 집에서 먹는 뭐 올리브유나 그렇지 않으면 뭐 기름 종류를 이렇게 두르신 후에 어, 카스테라 할 경우에는 바로 하시는 것보다는 약간 한 삼십 분이라도 숙성되어 있을 때 하는 게 훨씬 더 맛있더라고. 제가 해보니까. 저는 여기다가 또 계란, 계란찜도 잘 써 먹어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한번 보세요. <gasps> 요즘 이 제 맛에 이 보슬보슬보슬보슬. 저는 이렇게 보시, 보이시나? 요 누룽지 있죠? 요 누룽지. 누룽지 요, 요 보세요. 이거, 이거 어디 가서 이렇게 먹겠습니까? 이 맛있는 누룽지. 이 맛에 제가, 어, 이게 취사를 몇 번을 누른답니다. 이렇게 하고 나가지고 이렇게 또 뺑 둘러 가지고, 음, 이게 이제 이걸 한번 떼먹고 있죠. 여기 저기 한번 떼먹고 또 한번 이제 넣어가지고 치사를 눌러가지고 요거 요 맛에 또 이것도 또, 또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아우, 제가 이걸 이제 먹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또 먹는 거 하나는 또 끝내주게 맛있게 먹는데, 아, 식복이 좋아가지고. 이 한 보세요. 이 한 보세요. 이제 거꾸로 해야 되겠네. 그쵸? 입, 입 바삭바삭. 그러니까 우리 뭐 이렇게 엄, 엄마들 왜 냄비에다 올려놔 놓고, 음, 그러니까 냄비 많이 태워 먹잖아요. 그냥 조그마한 전기밥솥 요즘 인터넷이 얼마 안 하잖아요. 이, 삼만 원 정도면 어, 전기밥솥 그냥 구입할 수 있으니까 저처럼 이렇게 고구마, 뭐 감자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 물 그냥 요 밑에 바닥에다 그냥 이게 소주잔 음, 한 잔 정도? 어, 그 한 잔까지는 안 되겠다. 한 팔 분까지 넣어가지고 자작 짜작하게 해가지고 이게 치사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뭐 청소하고 오시고 빨래하고 오시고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해서 오시면 요렇게 맛있는 감자, 고구마, 카스테라 뭐, 음, 근데 카스테라 같은 경우에는 어, 음, 한번 하시고 나서 뚜껑에다가 어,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 음, 접시에다 담아 가지고 다시 한번 거꾸로 해 가지고 기름 한번, 한번 둘러서 다시 한번 치사를 눌러 주셔야 돼요. 그러면 음, 맛있는 이제 카스테라도 만들 수 있고요. 음, 저는 이제 이렇게 활용할 때 최고 많이 활용하는 게 이렇게 이제 요즘 철이 이제 감자철이니까 감자, 고구마.